5억 나왔어?
야, 이거 5억
뭐야?
아, 왜 이래?
아, 어머, 여기도 5억이에요.
이거 뭐 잘못된 거 아이가 이거?
소리야.
삼촌 당첨?
할머니 당첨.
할아버지 당첨.
뭐야?
삼촌이네. 임신했네.
어. 진짜? 진짜? 나 울어라, 울어라.
며칠 동안 아스피린도 열심히 먹고 질정도 열심히 넣고 엉덩이에 맞는 착상주사 프로게스테론도 꾸준히 맞으러 다녔더니
와우!
나 어떡해. 오늘 시험관하고 2주 되는 날이어가지고 병원에 혈액검사 하러 가기 전에 원포 임신 테스트기 사서 해봤거든요. 지금 회사 점심시간인데 저 진짜 이렇게 진한 두 줄 처음 봤어요. 미쳤다 진짜. 아, 너무 눈물 날 것 같아가지고 사실 지금 울고 있긴 하지만 와, 진짜 아, 어떡해. 일단 마음을 추스리고 내일 모레 경주에 가야 되니까 일단 경주 가는 짐을 좀 챙겨보겠습니다. 남편한테는 아직까지 비밀. 이식 13일차 두 줄입니다. 오늘 아침에 해봤는데 어제보다는 안 진하더라고요. 그래서 피검 때까지 좀 괜히 걱정이 되기도 하는 것 같네요. 좀 진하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놀러 갈 때도 질정 챙겨왔습니다. 시간이 돼서 휴게소 들려가지고 질정 넣고 출발할게요.
오늘은 대망의 피검사 날입니다. 지금 주말 동안 여행 갔다 와서 피곤한데 피검사는 하러 가야죠. 지금 굉장히 떨리는 마음이에요. 일단 임태 두 주를 봤기 때문에 피검사 수치가 좋게 나왔으면 좋겠다는 기대감과 긴장감이 있습니다. 과연 어떻게 될지 이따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친구들한테 스피또를 하나 선물을 했는데요. 1등이 되면 다 같이 나누기로 했어요. 다 같이 나누실 겁니까?
네. 일단 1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겁나.
세 개가 맞으면 당첨 아니야?
아, 맞아.
진짜. 진심으로. 아니, 왜들 안 믿지? 야, 나 지금 심장 벌렁거려.
진짜?
아. 야, 야. 게임 방법. 야, 나 지금 깜짝 놀랐잖아. 진짜 나 심장 벌렁거린다 그랬잖아.
이거 보고도 모르는 거야?
그니까, 아, 나 지금 야, 이거만 봤어. 게임 방법이라고.
아니, 근데 이거 뜻을 모르는 거야?
어?
이거 뜻을 모르는 거야, 너네?
너 거기로 된 거야?
어.
진짜? 진짜?
나 지금 우주야.
진짜? 아, 진심으로?
어. 진심.
아, 그래, 이건 거짓말하면 너 진짜 또라이다. 진짜? 대박!
야, 근데 애들 어떻게 이렇게 모르냐?
아니, 나는 진짜 내가 지금 옷 당첨된다고 나 지금 심장 벌렁벌렁거린다고 했는데 여기 게임 방법이래. 이게 뭐야 이거 이랬지.
와, 대박이다, 이거.
300.
똑같은 그림 나오면.
아, 똑같은 그림 두 개 나왔다. 세 개.
500원 복권이잖아.
이 뭐야?
이거 똑같은 그림 아니야?
오! 똑같은 거 나왔다. 5,000원.
예?
아빠 5,000원이야?
어, 아, 5억은 이거 5억 아이가 이거.
아니라니까.
아니요. 아니 진짜 세 개예요. 아니
다섯 개, 다섯 개.
아 그건 로또고요 어머니.
야, 이거 5억짜리 세 개 나왔다 이거.
아 세 개 나왔다니까 여기.
봐봐, 다시.
이거 뭐 잘못된 거 아이가 이거?
소리야.
야 이게 그게 맞네.
뭐가 맞아?
1등이 나오면 두 번이 연속이 나오는 게 맞아요.
이게 다 맞아야지.
아니 근데 이거는 세 개 5억인데 이제 이 칸이 중요하지.
아.
이 칸이 중요하지.
그거를 해야 되나 보다.
다 맞아야지.
빨리 엄마도 거기 긁어봐.
다 했잖아 나는.
그 옆에도 긁어봐.
할머니 당첨.
할아버지 당첨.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? 나 5억 나왔어.
할머니 당첨이라고.
이거 뭐야, 사기 아니야 이거? 이거 너무.
아유 아유.
뭔 말인지 몰라?
아유 이모티 이게 저기구만 이런.
뭐?
그러니까 이렇게 나는 너무 냉정하기 때문에.
오빠 모르는 거야.
나는 알잖아 지금.
뭔데?
요런 게 복권이 아니고 저거 그 저런 거 만든 거지. 그러니까 이모 limitation.
나는 약간 이상한 의심이 드네.
아니 <laughs> 저렇게.
이거.
어머니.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신다고요 이제.
우와!
나는 할머니고 이 분홍색으로 자기는 이 할아버지색에 이걸 딱 맞춰서 얘가 한 거지.
야, 그럼 요 정끝이 보이네.
그 점이 근데 두 개예요 아버님.
쌍둥이래.
진짜야?
점이 두 개잖아요 거기.
삼촌이네. 임신했네. 삼촌 됐다고.
너는 어떻게 알아?
5억이 아니라 삼촌 당첨이라 써있잖아.
너는 어떻게 알았어?
아, 삼촌 당첨이라 써있잖아 지금.
지금 뭐 사기 같은 스멜이 나는.
나도야.
나도야 나도. 아, 이거 사기야.
왜 사기야?
나도. 뭔 소리야?
아 끝에 오른쪽을 긁어봐 오른쪽을.
어디서
오른쪽도 안 긁었잖아. 거기 숫자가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 보다.
오른쪽도 숫자가 맞아야 돼요.
삼촌 당첨?
할머니 당첨.
할아버지 당첨.
뭐야?
네?
아 진짜요?
뭐가? 거짓말이야, 뭐가? 당첨 안 된 거야.
왜 저래?
왜 저래?
왜 그래 이제?
왜 그러는 거야?
가짜라고. <laughs> 안 된 거야, 그런데. 나도 됐는데 뭐, 나도 됐는데.
바보야, 바보.
왜 그래 쟤?
몰라, 왜 그러는 거야?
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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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떡해.
어? 우리가 됐다고?
네, 맞아요.
된 거야?
어?
됐어.
됐어요. 제가 어제 좋은 꿈을 꿔서 친구들 스피커도까지 사왔는데요.
두 개야. 똑같아.
과연 누가
세 개. 알아.
5억의 주인공이 될지.
어? 이거 봐. 이거. 나 여기 두 개 나와서 진짜 깜짝 놀랐잖아.
심장 쫄렸어?
진짜 미치겠다. 뭐야? 나 아까 일어났어. 됐어?
어. 1차.
대박.
야, 너 단번에 한다.
알지? 어머.
대박.
고마워.
축하해. 축하해.
근데
너 왜 울어? <laughs> 이런 거 눈물 나지 않아? 난 내가 가졌을 때도 안 울었는데.
난 근데 울어라, 울어라, 울어라.
대박. 잘 됐다. 아, 뭐야? 너 왜 울어? 이런 거 눈물 나지 않아?
야, 우리 오빠도 안 울었어.